Here we go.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오늘은 어, 좀 제품 리뷰 영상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어, 원래는 집에서 찍으려다가 너무 보기도 안 좋고 어, 또 집에서는 정신없어서 이렇게 필드에 나와서 어, 필드를 보면서 이곳에서 제품 하나를 좀 강력 추천드릴까 합니다. 음, 많이들 아시는 이제 또 필수템이죠. 낚시인에게는 특히나 필수템인 어, 편광 선글라스, 편광 선글라스. 이 선글라스가 원래 보통 편광을 쓰는 이유가 수면 안쪽에 좀 보이는, 네, 수면 안쪽에 이렇게 물속이 투과돼서 보이는 뭐 기능 때문에 쓴다고들 하시는데, 사실 그뿐만이 아니라 음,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선글라스를 보통 많이 쓰고, 바람이 부네요. 더불어서 이제, 어, 특히나 이 필드에 나오면 물에 반사되는 이 빛이 어마어마하게 눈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줘요. 그래서 그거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 부분에 있어서 눈을 일단 보호하기 위한 목적, 두 번째가 이제 말씀하신 대로 지형 지물이나 이런 수심층을 좀 어느 정도 파악하고 고기가 따라오는 걸 보고 사이트 피싱도 있지만서도 좀 이렇게 안에 struc, structure나 이런 지형물들 좀 확인하시기 위해서 또 베이트 피시들도 확인하고 뭐 여러 부분에 있어서 편광 선글라스를 씁니다. 근데 제가 어 예전에 바람이 많이 불어요. 갑자기 멘트만 하면 부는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음, 다른 스포츠 고글 같은 편광 선글라스 배스 낚시할 때, 제가 쏘가리보다는 배스를 먼저 시작했는데 배스 낚시할 때 스포츠 고글로 된 편광 선글라스도 선물 받아서 써봤고 좀 고가의 선글라스를 써봤는데 한 세 번 정도, 두 번, 세 번 정도 쓰고선 바로 지인 드려버렸어요. 그 이유는 제게 처음에 편광 선글라스 썼을 때 이 도수, 제가 안경을 쓰는 사람으로서 도수 문제도 있었지만 어, 저는 미러 선글라스나 이런 패션 선글라스, 일상 중에도 쓸 수 있는 그런 패션 선글라스를 쓰고 싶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도수를 이렇게 좀 어느 정도 클립으로 해서 넣을 수 있는 게 스포츠 고글밖에 좀 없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선물 받고 그걸 썼는데 이 가시거리라 그래야 되나요? 이 가시거리나 이 거리감이 없어요. 거리감이 없고 상당히 이렇게 모든 게 굴곡이 돼서 꺾여 보여요. 그래서 상당히 어지럽고 토도 몇 번 했었고, 그거 이제 배스 낚시할 때는 보통 이 차를 세워놓고 직벽을 내려갔어요. 제가 초평저수지에서 낚시할 때 몇 번 굴렀습니다. 진짜 몇 번 넘어지고 미끄러지고 진짜로 몇 번 죽을 뻔했어요. 그래서 이제 바로 못 쓰겠다 해서 아깝지만 지인을 드렸는데, 그 후에 이제 좀 있다 보니까 브이쿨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 브이쿨이라는 걸 알게 됐고, 일단은 그 스포츠 고글을 썼을 때는 어, 좀 더불어서 이 도수 클립이 있긴 있는데 이 눈썹에 계속 닿이고 좀 이물감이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 떠 있어요. 막 떠 있고 불편했어요. 근데 이 브이쿨이라는 걸 알고 이것도 다르지, 다를 거 없겠다 싶어서 그냥 기대 반, 뭐 그냥 불신 반 이제 이거를 취급하는 안경점을 갔었습니다. 안경점을 갔었었는데 그 안경점에 가서 실질적으로 이 도수 클립, 이게 지금 도수 클립이 껴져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를 보고 제가 써봤는데 전혀 불편함도 없었고, 뭐 뭐라 그럴까요? 이물감이라 그래야 되나요? 뭐 눈에 닿이는 부분도 전혀 없었고, 더 이렇게 막 두꺼워지거나 막 그런 부분이 전혀 없었고, 더불어서 이거는 알이에요. 그냥 일반 흔히 우리가 안경집에서 쓰는 안경 알로 제작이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클립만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껴지게끔 요 클립 테두리만 있을 뿐이지 요 알은 사실 우리가 평소에 쓰는 안경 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근시나 난시 있으신 분들은 그런 조정도 되고, 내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안경 도수에 맞춰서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깨끗하고 선명하고, 이거를 처음 썼을 때서부터 이런 어지러움증이나 굴곡 현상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전혀 없었습니다. 전혀 없었고, 그래서 제가 이 브이쿨 선글라스를 지난 사 년 동안 어, 초창기 모델, 가장 처음 나왔던 모델을 사서 지금까지 계속 잘 썼어요. 잘 쓰고 기회가 돼서 요번에 이제 새로, 어, 또 새로 하나 이제 하게 됐는데, 정말로 제가 웬만하면, 어, 뭐 이런 많은 선글라스 회사들도 있고 뭐 여러 부분에 있어서 취향 차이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부분이지만, 저는 특히나 안경 쓰시는 분들에게는 더없이 이보다 더한 게 없어요. 그리고 딱 이건 전매 특허래요. 특허 내신 거고, 정말로 이거는 음, 네. 다른 이제, 그리고 이 선글라스 자체의 디자인이 상당히 많습니다. 종류가 제가 알기로는 한 백 개, 백 가지, 이백 가지가 훌쩍 넘어요. 모델도 상당히 다양하고 상당히 지금 활발하게 스포츠 운동선수들이나 도시어부나 연예인들 분들도 다 애용하시고 지금 많이 쓰고 다니시고, 어, 정말 너무 좋아서 제가 벼르고 벼르다가 이렇게 좀, 네, 깔끔한 새로운 신빙 선글라스가 이렇게 생기게 돼서, 어, 리뷰 좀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made in Korea, 한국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만들고, 네, 더불어서 에이에스, 어, 소문났죠. 뭐 에이에스는 문제 생기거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에이에스도, 어, 빨리빨리 즉시, 즉시, 즉각적으로 대응이 되고, 정말 많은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제가 제일 싫었던 게, 어, 예전에 폴리스, 뭐 레어반, 뭐 많은 이제 뭐 선글라스, 외제, 외국 선글라스를 뭐 공항 왔다 갔다, 해외에 제가 오래 살았으니까 공항 왔다 갔다 하면서도 많이 샀었어요. 많이 샀었고, 정말 뭐 오십만 원을 훌쩍 넘는, 넘는 그런 고가 제품들을 많이 썼었는데, 나중에 이제 맨날 그 선글라스를 끼려고 그러면 도수, 이 도수가 없기 때문에 콘택트 렌즈를 일부러 껴야지만 쓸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막 불편하다 보니까 많이 또 안 쓰게 되고, 어, 흐지부지 되고, 더불어서 나중에는 안 되겠다, 이걸 샀는데 써야겠다 싶어서 도수를 넣으러 갔더니 그 폴리스, 제가 폴리스 안경을 썼었는데 폴리스 자체 알에는 도수를 넣을 수가 없고 싸제 알로 바꿔야 된대요. 어, 그렇게 되다 보면 저는 폴리스란 메이커에서 나온 이 테두리, 그리고 이 알, 그리고 이 렌즈에 씌운 그 썬팅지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게 메리트고 그게 좋아서 쓰는 거고 그것 때문에 산 거고, 거기에 이렇게 폴리스라는 또 이니셜이 들어가 있어요. 렌즈의 알에도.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거를 위해서 산 건데 알을 완전히 그냥 싸제로 바꿔버리면 무슨 의미가 있고 그걸 쓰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안경 처남을 줘버렸어요. 줘버리고 이제 브이쿨을 쓰기 시작했는데, 어, 이 보통 제가 알아보니까 일반 선글라스, 내가 원하는 선글라스에 이제 도수를 이제 싸제 알로 넣는다고 가정하면 넣는데 플러스 편광 렌즈로 넣게 되면 거의 뭐 기본 시작가가 이십만 원서부터 훌쩍 넘어가요. 알만 맞히는데. 그러면 안경은 예를 들어서 선글라스, 고급 선글라스 뭐 오십만 원, 칠십만 원짜리 샀는데 알만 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또 추가적으로 어, 지출이 어마어마하게 되니까 이 손해가 엄청나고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 브이쿨 선글라스는 선글라스에 이렇게 도수 클립도 어, 같이 동봉돼서 주고 가서 알만 맞추면 되는데, 흔히 안경집 가서 알 어, 선택은 자기 자유잖아요. 만 원대서부터 있어요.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이렇게 진짜 그냥 일반 안경집 가셔서 안경 알을 맞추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거기서 가격대는 내가 형성할 수 있어서 보통 삼만 원짜리들로 하시면 아주 좋죠. 네. 그래서 어, 이 기본적으로 가격도 비싼 편이 아니에요. 십만 원 초반대. 이 자체적으로 선글라스가 십만 원 초반대서부터 시작을 하고 거기에 알까지 뭐 이만 원짜리 하던 만 원짜리 하던 삼만 원짜리 하건 이제 자유시니까 그렇게 해봐야 다 십만 원 미만, 그러니까 이십만 원 미만으로 모든 게 해결이 돼요. 정말로 어, 이보다 더 할 수 있을까 싶은 그런 지난 뭐 사 년을 써보면서 정말로 제가 감명 깊게 썼기 때문에 다시 브이쿨을 찾았고, 어, 그럼으로써 아, 이거는 진짜 그래도 좀 많은 분들에게 알려야겠다. 그리고 어차피 필수적으로도 필요한, 정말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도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좀 알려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어, 좀 제품 리뷰 오랜만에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브이쿨 선글라스, 네, 요거 많이들, 어, 써보시면 아마 만족하시고 정말로, 어, 패션적으로, 어, 손색이 없습니다. 그냥 데일리 안경으로도 아무런 지장 없을 정도로, 어, 디자인이 아주 다양해요. 그리고 아주 멋있습니다. 아주 멋있고 정말 한번, 어, 꼭 써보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추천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안경 리뷰 한번 여기서 마무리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